안녕하세요. 델려요. 십 분만 켤 거예요. 십 분이라도 많이 들어와줬으면 해요. 안 들어오면 십 분과 오 분 정도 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시면 끌게요. 어, 저 지금, 어, 오십삼 분이니까 열 시까지만 켜고, 근데 지금 삼 분이거든요. 이 분 남았어요. 오십오 분은 안 들어오면 저 그냥 끌게요. 음, 잠깐만요, 여러분. 좋았어요. 아직도 아무도 안 들어오셨나요? 어, 오십삼 분. 다 자시나 보네요. 이거 객계가 진한데 이렇게 긋게 되면 연하게 돼요. 어, 아무도 안 들어오시나요? 지금 이 분 켰는데. 일 분 남으셨어요. 그래도 안 들어오시면 저 이제 끌 거예요. 어, 이거 꺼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, 일단은 얘 그만 만지고 다른 액계로 바꿔볼게요.
이렇게 거대 액괴. 조금만 드릴게요. 이거는 조금 딱딱하고 이거는 색깔 이상하다고 하지 말아주세요. 댓글에. 알았죠? 이거는 제가 이거 갈색 일부러 섞어서 그런 거. 이렇게 하면 마블링 좀 있어요. 언니 안녕. 오십오 분 안에 딱 들어왔네. 오십오 분에 딱 끌려 했는데. 사람 만약에 안 들어오면 오십오 분에 끌려 했는데. 우리 오 분 동안 우리 둘 같이 소통하자. 들어와서 일단 고마워. 액괴를 바꿨어 지금. 이렇게 보면 마블링이 있어요, 여러분. 잘 봤다, 영. 어, 이제 사 분 동안만 소통하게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여. 큼. 아, 이게 세로로 찍어서 그런지 이렇게 자리가 안 남더라고. 그래서 조그맣게밖에 없었어. 미안해. 다음에는 더 크게 하려고 노력해볼게. 가로로 찍어서 하면 되겠다. 액괴 바꿀게요. 액괴 바꿔볼까? 혹시 세로 모드로 찍었어? 어, 나 세로 모드로 찍었어. 그래가지고 내가 글씨를 작게 한 거야. 눈팅 누구세요? 두 명인데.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답 좀 달아주세요, 제발. 나도 알아, 언니. 미안해. 어, 근데 핸드폰 떨어뜨려서 미안해. 갑자기 떨, 떨어져가지고. 응. 다음에는 가로로 한번 찍어볼게.
내일은 내가, 내가 조금, 어, 한 내일, 내일, 어, 한, 음, 뭐라 해야 될까? 내일 한, 어, 네 시쯤에, 네 시쯤에 내가 일상 영상을 찍을 거야. 그때 댓글 달아주면 고맙고, 언니. 일상 영상을 한번 내일 찍어봐야겠어, 네 시쯤에. 네 시 뭐라고? 아, 아, 내일 네 시 몇 분쯤에 내가 집에서 그 어디 학원 갔다가 이제 집에 들어오는, 들어와가지고 내가 집에서 어, 잠깐 녹화를 할 거라고. 영상 찍을 거라고. 그러니까 내가 편집하고 나서 영상 올리면 그때 댓글 달아주면 고맙다고. 알겠지? 어, 일 분, 이제 일 분 남았어. 나 나갈게, 안녕. 응, 잘 가. 나도 이제 열 시 다 돼서 이제 꺼야 돼. 어, 이제 실시간 끌게. 안녕. 오늘 소통해줘서 다들 고마웠어요.